어, 사십일, 사십이 번에 대한 얘기인데 먼저 첫 번째 문장을 봅시다. 이제 옆으로 갑니다. 이제 어, 소리에 대한 noise pollution 하면 오염이지.
네.
소리 오염은 가질 수가 있다. 많은 forms 하면 이 form이 형태.
형태.
맞나?
네.
그 다음에 모습.
네.
형태나 모습을 갖는데 in writing이죠. 글을 쓸 때, 글을 쓸 때 one of 하나야.
네. 네.
주 소스야, 소스.
네.
unwelcome은 환영받지 못하는 소음의 주 소스 중에, 즉 그는 출처 됐죠?
네.
출처나 근원들 중에 하나는 하나는 실제로는 actually 실제로는 뭘 만들지 않는다?
소스 엔진. 근원 엔진.
소음을 만들어내지 않고 but 오히려 이것은 됩니다. 뭐가? deafening 하면 귀가 뭐 멀게 된다.
먹음.
즉 귀머거리가 됩니다.
장애 어.
자, 그래서 당신이 당신이 가질 수가 있다.
네.
근데 여기 보면 종종 요 자리에 피피가 왔기 때문에 종종 듣게 될 수도 있다. 자, 뭘 듣느냐? 얘가 접속사겠지.
타이핑.
이메일을 타이핑하거나 또는 다른 것을 타이핑합니다. 그것도 모두가 대문자 형태로, 맞지? 대문자 형태에서 다른 것들과 이메일을 타이핑하는 것은 타이핑하는 것은 shoots 보내줘. 너의 메시지를 누구에게? 너의 독자에게 메시지를 shoot 거의 쏘는 듯이 보낸다라는 것을 아마 듣게 되는데 아마도 이것이 그러하다 이 말이에요. 왜냐? 이유가 되겠지. 왜냐하면 단순한 크기죠. 바로 모든 글자에 있어서 그 단순한 크기 그 하나만으로도 강조하게 됩니다. 그것의 중요성을 강조할 수 있다.
네.
그러나 더 bigger야. 훨씬 큰 것이 필연적으로 꼭 더 좋은 것은 이다, 아니다? 아니다. 그리고 글 속에 to writing이니까 그지? 이 똑같은 것이 글 속에도 적용이 됩니다. 원래 apply to라고 해서 어디 어디에 일치하다, 적용하다 이런 뜻이래.
빠르다.
됐나? 자, 그 다음.
어, 그 다음에 보면 true 어, problem이야. 진정한 문제가 됐지? 그럼 여기서 잘라. Trying to read야. 읽는 거죠. 모든 대문자 글자를 읽고자 노력하는 데 있어서 진정한 문제. 이 문제는 이 문제는 just that, 다음과 같다. 굉장히 어렵다는 거야. 자, 한 줄이나 또는 두 줄에 있어서 아마도 심지어 짧은 그 단락, 짧은 단락에 있어서는 한 줄이나 또는 두 줄 정도는, 얘가 이제 주어가 되겠지. 두 줄 정도는 fine, 괜찮다 이 말이야. 뭐 했을 때냐? 네가 원했을 때야. 강조하는 거죠. 어떤 생각을 강조하거나 또는 표현하는. 그럼 첫 번째, 자, 이 want에 걸리는 첫 번째가 요거죠. 그럼 여기 to는 또 생략이 됐다. 그지? 여기 이제 두 번째가 돼. 어떤 경고를 표현하거나 어떤 생각을 강조하는 것이 원할 때는 하나나 두 줄 정도는 괜찮다. 그러나, 그러나, 만약에 말이에요. 만약에 네가 어떤 whole essay야, 모든 에세이를 쓸 때 그것도 전체 대문자 형태로, 자, 전체 대문자 형태로 에세이를 쓴다면 이것은 annoy 뭐 하게 된다?
방해한다.
바로 독자를 짜증나게 만들 수도 있다. 어, 초등학교에서 이 말입니다. 자, 초등학교에 있어서 우리가 배웠습니다. To read는 읽는 거야. 읽는 것을 배웠어. 더 위에 또는 오히려 더 낮은 경우에 따라서 읽는 것을 배웠는데 어른이 되었을 때, 어른이 되었을 때 우리는, 우리는 계속해서 이러한 연습을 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똑같아. So do 할 때 이때 이 요거하고 똑같거든. 자, 그럼 뭐하고 같으냐면 첫 번째, 어, 신문이죠. 두 번째, 교재. 세 번째, 잡지나 언론. 그 다음 요거 이제 네 번째, 잡지가 되겠지. 이것들 우리가 읽고 있는 요렇게 수식해서 요거 대시 빠졌다. 우리가 읽고 있는 잡지나 저널이나 교재나 뭐 신문에서도 똑같아 이 말이야.
에스티 에스씨.
맞지? 그래서 심지어 even입니다. Even.
심지어 dialogue, 대화죠. 대화에 있어서 여기 보고 있는 몇몇 만화책에 있어서의 이 대화가 인쇄가 되어집니다. 그것도 upper and lower case는 위아래에, 즉 대문자나 소문자 형태로 인쇄가 되어지는데 또한 타이핑, 단어를 타이핑 치지, 대문자 형태로 타이핑을 치는 것. 자, 이 타이핑을 친다는 이 동명사가 주가 되면 동사는 단수가 돼. 이거는 주된 정보를 만듭니다. 어떻게 만들까? 구별할 수 없도록 만들어 버려요. 바로 이 내용의 rest는 나머지라는 뜻이겠지? 그 나머지에서부터 주된 정보를 구별하지 못하는 형태로 만들 수도 있다는 거야. 모두가 대문자로 다 되어 있어 버리면 다 중요한 것처럼 여겨진다 이 말이겠지? 또 지금은 supporting, 뭔가를 지지해 주거나 secondary, 부차적인 상세한 내용들, 이러한 내용들로부터 구별을 할 수 없게 만들. 이 in이 들어가게 되면 부정적 의미가 된다. 자, 그러면 무엇이 주된 중요한 것일까? 또 무엇이 중요하지 않을까? 모든 이런 대문자 형태로 타이핑을 치는 것은 종종 나타내 줍니다. 자, 모든 대문자 형태로 타이핑 치는 걸 나타내 주는데 그게 뭐냐면 이 독자가, 그지? 아, 작가가 결국 독자를 뭐 한다? 무시하게 되는. 됐지?
거.
맞지? 간주하지 못하다 이 말이니까 독자를 무시하게 되는 것을 암시하고 나타내 줄 수도 있습니다. 됐나?
거.